또 누구 불러볼까요? 찬이. 찬이는 평화, 정의, 제도 십육 번을 골랐어요. 왜 찬이는 그걸 골랐나요?
어, 평화로워야 되니까.
평화로우면 뭐가 좋은데요?
어, 안 싸워요.
음, 안 싸워요. 평화롭고 안 싸우면 이 세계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모두가 안전해요.
모두가 어, 모두가 안전한 삶을 살 수 있겠죠. 얘들아, 지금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지만 어때요? 그 내전이 있는 나라들이 있는 걸 알아, 너희들? 네. 내전이 있는 나라들에서는 사실 힘들게 하루하루의 안전을 걱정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꽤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뭐가 찾아와야 된다고 얘기한 거야, 찬이는? 평화가. 그럼 우리 동화국을 살리기 위해서 한 조만 잘하면 될까 안 될까? 근데?
안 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 여기 봐봐.
왜냐면 쌤
여기 난민들도 있- 살고 있고요. 동화국에는.
네.
요 여성들도 살고 있고요. 임산부와 아이도 살고 있고요. 어부도 살고 있고요. Farmers 뭐예요?
농부.
농부도 살고 있고요. 학생들도 살고 있습니다. 이 사람 중에 한 명이라도 행복하지 않으면 여기가 좋은 마을, 마을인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도록
과반수만 행복하면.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 모두가 행복해지는 세상을 위해 우리 여섯 개의 모둠이 같이 어떻게 해야 된다? 모두 협동을 해서 이 나라를 살기 좋은 나라로 바꿔봅시다. 알겠죠? 요거 진행할 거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모둠을 지어주면 어, 너희들에게는 모든 내용이 다 가 있어요.
네.
근데 여기 선생님이 숫자를 붙여놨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이 붙어 있어요.
네.
그래서 일 조는 일 번을 제한이 있습니다. 너희들 확인해 주시고요.
마음대로.
어, 지금 일 모둠이랑 사 모둠은 내용을 잘 썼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 모둠도 잘하고 있습니다. 어, 삼 모둠도 지금 한국말로 아이디어를 펼치고 있는데 영어로 번역해주세요.
제가 해석해보겠습니다. 우리의
좀 정상적인
상황이 어떤지 한번
네.
수유 지금 잘 얘기해주고 있네요.
농작물이구나. 농작물이 실패했어. 왜냐면은 농기구가 다 쓰레기라서. The weather also 이거 뭐야? 선생님, 저 왜 이렇게 어려워요?
그, 그러니까 이제 사전을 찾아야지, 사전. 사전 같은 거 찾아보세요. 근데 잘했어. 농작물이 지금 failing 하면 실패하고 막 자- 많이 작물이 안 나온다는 거야. 근데 farming tool. Tool이 뭐야, tool 너네?
도구.
도구. 그 농업 도구가 없어서. 그런 상황이에요.
살 수 없대요, 더 이상.
해석해. 어디 보고 있는 거야?
살기 위한 돈을 벌 수가 없대요.
그쵸. 돈을 벌 수가 없는 거에 큰 문제예요, 지금.
자, 저 situation.
오케이, 읽어.
Due to가 뭐예요, due to?
아니, 뭐 때문에
어떤 거?
Due to가 뭐예요?
아닌가, 뭐뭐 위에서?
두 개 어디 있어? Due to 뭐뭐 때문에.
맞잖아. 아, 진짜.
네.
물고기가 많이 못 잡는 이유가 뭐야?
오염과 남획 때문에.
그래, 오염과 남획 때문에. 그렇죠.
얘가 이, 이 지역에
한번 그러면 우리 뽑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과연 누가 될까요? 뽑기하면 이거요. 좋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학교도 집이랑 멀고 우리는 버스 이런 거 잘 돼 있는데 여긴 있어 없어?
운송수단이 없다. 없어요.
없어. 비 오면 그냥 걸어가야 되는데 강이 차 있으니까 학교를 갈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 친구들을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 얘기를 해줄 건데 그 전에 어떤 에스디지와 관련이 있는지 설명을 해주세요. 민주야. 아, 어?
저희는 간 빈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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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치와 양질의 교육 그리고 산업 시스템을 향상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퇴치. 어. 어, 그 중에 가장 관련된 게 뭐인 것 같아요?
양질의 교육.
그쵸. 학생들의 교육을 받는 거니까 어떤 거랑 제일 관련이 있다고 했어요, 민준의 조가? 양질의 교육. 그래서 우리 quality education과 관련이 있고요. 민준의 조가 생각해낸 방법은?
저희가 생각해낸 아이디어는 지원하는 건데 자원을 지원하는 거였습니다.
어. 지원합니다. 그쵸. 자원인데 어떤 자원?
Such as 책, 책상, 보트.
보트는 왜 지원해요?
홍수가 나면은 이제 걸어갈 수가 없으니까 보트를 타고 홍수를 이겨내서 학교를 가는 거예요.
어. 어. 이겨내고 학교를 갈 수 있도록. 오케이. 좋은 아이디어죠. 그 다음에 너희들의 이런 아이디어로 인해 이 나라가 어떻게 됐습니까?
살았다.
살았어요. 살았어요. 오, 살았어요. 나왔습니다. 얘들아, 이거 보시면 아까 첫 번째 봤던 사진에 비해 훨씬 더 어떻게 됐어요? 어, 나라가 훨씬 더 좋아졌고요. 학생들의 표정이 어때요? 웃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부랑 농부들, 여성들, 난민들, 아이들도 다 어떻게 하고 있어요? 웃고 있죠. 그래서 너희들이 입안에 전, 전 전체 학생이 모여서 이렇게 하나의 마을을 우리 살렸나요? 못 살렸나요?
살렸어요.
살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살렸기 때문에 하나를 외치고 마칠 겁니다.
우와.
뭘 외칠 거냐면 얘들아, we save 동화국 이렇게 외치고 와 한 다음에 마치겠습니다. 알겠죠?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We save 동화국. 와. 목적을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이 방금 말했던.
다 같이 잘 살자.
다 같이 잘 살자. 우리는 세계 시민입니다. 다 같이 잘 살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나도 나중에 커서 아니면 지금으로서도 이런 고- 목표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할 성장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배우게 됐고요. 어, 근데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아, 다나가 되게 좋은 질문을 해줬어요. 얘들아, 이거 보여요? 아, 너희들한테 안 보이겠지만 여기 한번 봅시다. 다나가 에스디지는 몇 가지가 있냐고 물어봤어요. 오, 오늘 바로 다음에 배울 거였는데 미리 이렇게 질문을 해줘가지고 선생님이 미리 알려주겠습니다. 와, 너무 좋은 질문이었어요. 어. 얘들아, 여기 요거 보면은 총 몇 개가 있는지 한번 세보세요. 너희들이.
그리고
어, 열일곱 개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지속가능한 개발 목표에 대해서 배웠기 때문에 우리 한번 문제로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선생님이 이 분 줄게요. 한번 바로 풀어보세요. 퀴즈예요, 퀴즈. 퀴즈 한번 풀어보세요. 가능한 개발 목표에 대해서 잘 이해했다면 다 맞을 수 있을 거예요. 별로 어렵지 않게 문제를 냈습니다. Sustainable. Sustainable. 어, 완료한 친구들도 있고요. 아직 못한 열세 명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 다나 제출 눌러주세요. 제출 눌러야 완료가 돼요. 호영이도 풀어주시고요. 어, 좋습니다. 두 명 남았어요. 한 명. 호빈이 제출했어요. 우리 두 명 없습니다. 어, 우리 반 보니까 이 번을, 일 번은 진짜 와, 우리 다 맞았다. 와. 얘들아, 특권층을 위한 교육 왜 안 돼?
힘들게 하죠.
그럼 이거 특권층 차별 아닌가요?
그래, 특권층 차별. 얘들아, 이거 특권층이 아니라 누구를 위한 교육? For all, for all people. 뭐예요?
빈곤층.
모두를 위한 교육. 아, 빈곤층만도 아니에요. 모두를 위한 교육.
아유, 디알이야.
Education for all. 얘들아, 이런 뜻이에요. 얘들아, 이거 뭐예요? 교육이 교육인데 누구를 위한 교육? 모두를 위한 교육. 요거여서 아니었고요. 이거 다 맞아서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얘들아, 요거까지만 잠깐 볼게요.
삼십사 퍼센트.
에스디지의 줄임말에 대해서 한번 봤는데요. 우리 삼십사 퍼센트 정도가 틀렸어요. 그래서 요건 한 삼분의 일이 틀렸기 때문에 너희들이 스펠링 같은 거에 좀 주의를 해야겠죠. 우리 S, D, G 줄임말 중에 S, 지속 가능한 뭐였죠? Sustainable. 그쵸? 그래서 sustainable 이렇게 써줬어야 맞습니다. 이 단어는 너희들이 앞으로 계속 보게 될 거니까 꼭 잘 이해를 해주세요..